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내일을 밝혀줄 요가 강사 쉴라입니다. 하루 일과를 마치고 나면 다른 부위도 그렇지만 특히나 뻐근하고 결리는 부위가 있죠. 바로 목과 등인데요. 요즘같이 스마트폰 사용이 잦다 보면 목의 피로가 많이 쌓이고 또한 몸을 지탱하는 큰 역할을 하는 등줄기에서 피로를 호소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목과 등의 피로를 풀어주는 요가를 준비해 보았는데요. 연속되는 동작을 따라 하시다 보면 목과 등의 피로가 풀릴 뿐 아니라 얼굴 탄력을 주는데도 도움이 되니 꼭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동작들 배워볼까요? 자, 우리 첫 번째 동작 들어갈게요. 두 손은 가볍게 무릎 위에 올리신 상태에서 자, 먼저 목을 편안하게 풀어주실 거예요. 한쪽 방향으로 천천히 원을 그리면서 돌리세요. 좋아요. 다시 반대로도 돌리시고 좋아요. 그대로 정면 보시고 자, 우리 두 손 손바닥에 앞을 바라보게 하셔서 먼저 손가락 사이사이 한번 넓게 벌리셨다가 좋아요. 자, 네 손가락 붙여주시고 자, 우리 그대로 숨을 들이마시고 자, 내쉬는 숨에 팔을 뒤로 쭉 밀어주실 거예요. 가슴을 최대한 들어 올려서 자, 그대로 고개를 뒤로 떨구시고 시선 천장 쪽으로 바라보고 있어요. 자, 호흡 세 번, 셋, 둘, 하나. 좋아요. 다시 돌아오셔서 자, 어깨 가볍게 마시고 자, 내쉬면서 뒤로 돌려서 툭 풀어요. 자, 우리 한 번만 더 할게요. 다시 두 손 앞으로. 자, 턱을 들어 올리실 때 어금니 깨무신 상태에서 쭉 더 올려주시면 목 주름 예방하는 데도 도움돼요. 자, 숨을 들이마시고 자, 내쉬는 숨에 그대로 손을 뒤로 쭉 밀어요. 자, 턱을 완전히 최대한 올릴 수 있는 만큼 올려줄게요. 자, 호흡해요. 셋, 둘, 하나. 좋아요. 다시 돌아오셔서 자, 다시 어깨에 숨을 마시고 내쉬면서 크게 원 그려서 툭 풀어요. 자, 우리 이번엔 두 손 등 뒤에서 깍지 끼셔서 자, 깍지 낀 손 아래에서부터 위로 조여서 위아래로 가볍게 흔들어 주세요. 다시 좌우로도 흔들흔들 하시고 좋아요. 긴장 한번 풀었다가 다시 한번 깍지 낀 손 내쉬는 숨 최대한 올릴 수 있는 만큼 올리세요. 자, 우리 정지 상태에서 호흡해요. 셋, 둘, 하나. 좋아요. 다시 돌아와서 자, 이번에는 손바닥을 바닥을 향하게 뒤집어 주실 거예요. 그런데 회원님이 깍지 낀 상태에서 뒤집기가 힘드시면 손끝을 벌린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손끝을 서로 모아지게 해서 바닥을 짚으시면 돼요. 자, 그대로 손바닥을 바닥을 짚으시고 자, 마시고 내쉬는 숨 가슴을 위로 끌어올려서 고개를 뒤로 떨구신 상태에서 호흡해요. 자, 아랫배로 호흡 계속 반복해요. 좋아요. 다시 그대로 돌아오셔서 자, 두 손 풀어주시고 자, 어깨 다시 숨을 마시고 내쉬면서 돌려서 툭 풀어요. 자, 우리 두 번째 동작 들어갈게요. 우리 두 다리 무릎 구부려서 골반 넓이. 자, 발은 십일자로 만들어주시고 두 손 손끝이 몸을 향하게 한번 짚어보세요. 좋아요. 자, 우리 발 안쪽을 눌러주시면서 무릎이 벌어지지 않게 해요. 자, 숨을 들이마시고 자, 내쉬면서 골반을 최대한 위로 올리시고 고개를 뒤로 떨궈요. 가슴을 끌어올려요. 다시 마시면서 엉덩이 바닥에 닿을 듯 말 듯 내렸다. 자, 발 안쪽을 눌러주면서 내쉬는 숨 위로 쭉 올리세요. 다시 마시면서 닿을 듯 말 듯 내쉬고 안쪽 눌러서 무릎 벌어지지 않게. 그러면 골반이랑 힙 라인도 예뻐져요. 다시 한번 마시면서 닿을 듯 말 듯 내쉬면서 한 번 더 위로 쭉 올려서 자, 우리 정지 상태에서 호흡합니다. 가슴 계속 끌어올려요. 셋, 우리 목이랑 등에 피로 풀어요. 둘, 한 번 더 골반 위로 쭉 올렸다. 자, 엉덩이 천천히 바닥에 시선 배꼽 보면서 돌아오세요. 자, 우리 손목 한번 정리할게요. 자, 손등 한번 꾹 눌러주시고 다시 반대. 자, 우리 편하게 앉은 상태로 유지를 하세요. 자, 우리 세 번째 동작 들어갈게요. 우리 두 다리 어깨 넓이로 벌린 상태로 유지를 하셔서 자, 두 손 우리 허리를 받쳐보세요. 허리를 받쳐서 자, 어깨를 뒤로 돌려서 팔꿈치를 좀 더 모아요. 가슴이 그럼 활짝 열리죠. 자, 허벅지를 조여서 마시고 자, 내쉬는 숨에 엉덩이를 앞으로 쭉 밀어요. 자, 우리 괜찮으면 고개도 뒤로 떨구셔서 자, 계속 호흡해요. 셋, 둘, 하나. 자, 아랫배에 힘줘서 다시 그대로 돌아오시고, 자, 두 손 등 뒤에서 깍지 끼셔서 마시고 내쉬는 숨을 위로 올려요. 다시 한번 숨을 마시고, 자, 내쉬면서 한 번 더 위로 쭉 올려서, 자, 그대로 상체를 내릴게요. 앞으로 숙여주시고, 자, 우리 고개는 툭 떨궈주시고 두 손은 아래쪽으로 좀 더 편안하게 내려요. 자, 이때 우리 발끝 쪽으로 좀 더 무게 실어줄게요. 셋, 둘, 하나. 자, 우리 몸 방향 왼쪽으로 살짝 보내셔서 다시 계속 호흡해요. 셋, 둘, 하나. 다시 그대로 중앙으로 왔다. 자, 마시고 내쉬면서 오른쪽으로 좀 더 돌리셔서 셋, 둘, 하나. 다시 중앙으로 돌아와서, 자, 몸 더 다리, 좀 더 몸을 다리 쪽으로 밀착을 시켜요. 둘, 하나. 좋아요. 두 손 툭 풀어주시고, 자, 바닥 짚으세요. 자, 어깨 긴장 풀어주고, 좋아요. 자, 그대로 배, 가슴, 이마순으로 등 동그랗게 말아서 올라오세요. 자, 아랫배 힘주고 어깨 긴장 풀어주세요. 오늘은 목과 등의 피로를 해소하는 요가를 준비해 보았는데요. 동작을 하실 때 양손 깍지를 번갈아 가면서 껴보시고 불편한 쪽으로 해주시면 양쪽 어깨 균형을 맞추면서 피로를 해소하는 데 도움이 되세요. 또한 양손을 잡으실 때 조금 불편함이 있으시면 수건 양쪽 끝을 잡으셔서 동작을 취해주시면 좀 더 수월하게 효과를 보실 수 있으니 이 점 유의하시기 바랄게요. 이렇게 매일 하루 십 분 쉴라 힐링 요가를 통해 배운 요가 동작으로 여러분의 몸과 마음을 단련해보는 건 어떨까요? 다시 보고 싶으신 분은 저희 현대 에이치씨엔 홈페이지에서 언제든 확인 가능합니다. 또한 스마트앱 에브리온 티비 채널에서도 쉴라 힐링 요가 시청 가능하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더욱 건강한 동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쉴라 힐링 요가 많은 시청 바랍니다.
이 프로그램은 트루폭시, 만두카, 시셀코리아와 함께 만들어갑니다.